이거를 제가 아까 전에 띄어는 봤거든요? 이걸 내가 포토샵에서 띄워봤어. 처음에 띄우면 이 상태란 말이에요. 컨트롤 0을 해서 당겨보니까 너무 막막한 거야. <laughs> 진짜 너무 막막해가지고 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싶어가지고 걱정이네요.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오늘 이걸 요즘 또 찾아보니까 요즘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일본에서는 이제 일본에서 유행한 포토샵 챌린지, 남자분을, 여장을 하신 남자분을 이제 이쁘게 여성으로 바꿔보는 이런 포토샵 챌린지인데, 요거를 일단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제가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저도 감이 안 잡히거든요. 진짜 감이 안 잡혀요. 대충 한 4시간이면 될 것 같은데, 좀 길게 보면 4시간이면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일단 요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원본에서 일단은 HDR을 했습니다. HDR 했는데 이제 노출이 전체적으로 부족해가지고 여성 피부에 맞춘 이 피부톤을 갖추기 위해서 노출을 전체적으로 끌어올려줬고요. 그 외에는 그러니까 거의 노출만 잡았어요. 노출만 잡고 컬러 노이즈 잡고 이러고 끝이 났고, 하나 복사한 다음에 이제 spotting을 쭉 했는데, spotting 할 때는 이제 최대한 좋은 피부결에서 갖고 와서 이제 다 붙여놨는데, 중간중간에 spotting 할 때 중요한 점이 이제 처음 거 이렇게 머리카락 한 다음에 피부를 이렇게 잡았는데, 여기 할 때는 수염 자국 때문에 지금 파랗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밑에다가 약간 색깔 깔아준 다음에 컬러 레이어로 색깔 깔아준 다음에 이렇게 spotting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좀 더 spotting하고, 얘는 뭐냐? 제가 어떻게 뭐 잘못 만들었나? 필요 없는 레이어 같긴 해요. 아무튼 중간중간에 여기도 지금 여긴 붉고 여기는 안 붉어가지고 톤 맞춰주려고 컬러 레이어 또 깔아줬고, spotting 아예 그냥 여기는 이렇게 턱 자국 있는 부분을 싹 밀어버렸고요. 그리고 여기 라인도 지금 빛 옆에서 치고 들어온 키커 때문에 약간 푸른빛이 도는데, 여기 라인, 인중 라인만 이렇게 색깔을 잡아줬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주파수 분리로 이런 부분들 싹 밀어버렸고, 여기 피부 라인까지 완전하게 이제 그냥 일부러 그냥 싹 밀었어요. 최대한 명암 없이 그냥 나중에 명암 그려주자라는 생각으로 명암 그냥 아예 싹 밀어버렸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피부결 조정을 좀 완벽하게 또 아예 밀어버렸고요. 거의 밀어버렸죠. 맨날 쓰는 surface blur 자체로 밀어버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liquify를 진행을 했어요. Liquify 할 때는 스마트 오브젝트로 이렇게 이게 부분 부분 나눠서 한 건데, liquify 하나하나씩 다 보자면은 처음에 body shape하고 헤어 쉐입 잡아줬고요. 그리고 두 번째 눈하고 코, 이렇게 눈, 코, 그 다음에 여기 눈 위에 여기 뭐냐 이마 부분 여기 라인 이렇게 껐다 키는데 좀 렉이 걸리네요. 이런 식으로 라인을 잡아줬고요. 그리고 세 번째 거 턱 라인을 잡아줬습니다. 턱 라인 지금 완전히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는 거를 이렇게 한 방에 1차적으로 일단 집어넣어 줬고, 그리고 그 다음은 또 입이랑 눈이랑 코네요. 네, 이런 식으로 코 완전하게 줄여주고 눈썹 라인 조금 올려주고, 그 다음에 턱 좀 더 줄여줬고, 그 다음에 코랑 입술 라인을 좀 만져줬네요. 얘는.
그러니까 한 번에 안 돼가지고 원래 한 번에 하는 게 맞는데 제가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여러 번 좀 나눠서 진행을 했고요. 여기 옆에 좀 당겨가지고 그리고 다시 턱 라인, 턱을 몇 번을 건드린 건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그리고 얘는 입을 약간 이렇게 돌려줬네요. 약간 튀어나온 것 같아가지고 입 방향을 이렇게 바꿔줬고, 그 다음에 아마 여기 건드렸을 거예요. 아니네요. 좀 나중에 건드렸다. 입 이렇게 아랫입술 약간 이렇게 당겨줬습니다. 그리고 spotting을 여기 라인, 눈썹 라인 확실하게 잡아주고 눈동자 오버레이 통해서 눈동자를 맑게 이렇게 하나 올려줬고요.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이런 식으로 그려줬고, 아이라인 그릴 때는 다 오버레이 사용해서 소프트 화이트랑 오버레이랑 섞어서 그려줬고요. 눈 흰자 밝기 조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입술 색 이렇게 색깔 살려줬고요. 그리고 쌍꺼풀 같은 경우는 이게 눈 쉐입에서 펜 툴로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올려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올려줬고요. 그리고 눈 쪽에 지금 눈동자 안에 있는 명암 라인을 많이 바꿨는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그냥 이어지게 그 캐치라이트가 크게 이어지게 이렇게 여기 부분을 흰색으로 많이 채워줬고요. 그 결과 지금 여기가 흰색으로 많이 떠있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흰색으로 캐치라이트를 많이 잡아줬고, 그 다음에 새로 하나 열어서 새로 하나 Alt 12 한 다음에 여기를 또 body shape하고 그냥 다 건드렸네요. 하나하나. 턱도 좀 많이 당겨주고 인중을 많이 줄여줬습니다. 인중 줄이는 게 좀 이번 그거의 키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인중이 워낙 길어가지고 인중을 많이 줄여줬고, 여기도 liquify 해서 마지막에 또 얼굴 쉐입 또 줄여줬고, 그리고 얼굴 톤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피부 부드러워 보이게 이런 식으로 그림자 많이 제거를 해줬고요. 그 다음 여기 라인도 톤 브러쉬죠. 그냥 여기 목 울 때가 너무 좀 두껍게 보이길래 약간 이렇게 칠해줬고, 그 다음에 요거는 입술 안쪽에 약간 색깔 약간씩 다른 것들 조금만 이렇게 올려줬고요. 그 다음에 얘는 눈 색조화장인데 사실 얘는 없어도 됐던 것 같긴 해요. 주황색으로 눈 두덩이 쪽에 약간 색조화장 조금 줬는데 크게 막 티가 나진 않네요. 그리고 요거 눈 밑에 애교살 라인에다가 흰색 브러쉬로 이렇게 칠해가지고 라인을 이렇게 쓱 잡아줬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 표면 그 피부 면적 쪽에다가 회색 브러쉬를 칠한 다음에 이제 필터에서 noise add brush 해가지고 여기 어딨니? 네, noise add noise 해가지고 노이즈가 마침 그 피부 질감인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속눈썹 브러쉬를 바로 <laughs> 다운받아가지고 속눈썹 위아래 거 맞춰서 해줬고, 근데 이제 많이 깎았죠. Opacity 여기도 67%인데 이 안에도 40, 60이거든요. 많이 깎았습니다. 이 opacity가 좀 높으면은 너무 인위적이어서 많이 깎아줬습니다. 그리고 전체 명암, 이 머리 쪽 명암을 이렇게 줬고, 그 다음에 얼굴 쪽에 이 광대뼈 쪽에 명암을 좀 잡아줬어요. 이렇게 해서 얼굴 조금이라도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라고 여기 좀 잡아줬고, 그 다음에 피부 색깔 약간 붉은 거 빼준 다음에 컬러 lookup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네요. 와우, 힘들었다 진짜. 와, 이제 생일이다. 와, 40초 뒤 생일입니다. 와, 씨발. 생일 별거 없어 근데 진짜. 아, 힘들어. 와, 4시간 만에 끝났네요 진짜. 20시에 시작했는데, 맞죠? 20시에 시작했는데 딱 4시간 만에 끝난 것 같습니다. 와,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도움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